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아침 묵상 말씀이 우리와 함께 성경 읽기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새번역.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말하였다. 할 말이 있으면 해도 된다. 바울이 손을 뻗치고 변호하기 시작하였다. 아그립바 임금님, 오늘 내가 전하 앞에서 유대 사람이 나를 걸어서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변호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특히 임금님께서 유대 사람의 풍속과 쟁점들을 모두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내 말을 끝까지 참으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젊었을 때부터 살아온 삶을 모든 유대 사람이 알고 있습니다. 곧 그들은 내가 내 동족 가운데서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처음부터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래전부터 나를 알고 있었으므로 증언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그들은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격한 파를 따라 바리새파 사람으로 살아왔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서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열두 지파는 밤낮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전하, 나는 바로 이 소망 때문에 유대 사람에게 고발을 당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다는 것을 믿을 수 없는 일로 여기십니까? 사실 나도 한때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반대하는 데에 할 수 있는 온갖 일을 다 해야 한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런 일을 예루살렘에서 하였습니다. 나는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었고 그들이 죽임을 당할 때 그 일에 찬동하였습니다. 그리고 회당마다 찾아가서 여러 번 그들을 형벌하면서 강제로 신앙을 부인하게 하려고 하였습니다. 나는 그들에 대한 분노가 극도에 다다랐으므로 심지어 외국의 여러 도시에까지 박해의 손을 뻗쳤습니다.
한 번은 내가 이런 일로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과 위임을 받아가지고 다마스쿠스로 가고 있었습니다. 임금님, 나는 길을 가다가 한낮에 하늘에서부터 해보다 더 눈부신 빛이 나와 내 일행을 둘러 비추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땅에 엎어졌습니다. 그때 히브리 말로 나에게 사울아, 사울아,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 돋친 채찍을 발길로 차면 너만 아플 뿐이다 하고 말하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 누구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주님께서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이다. 자, 일어나서 발을 딛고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목적은 너를 일꾼으로 삼아서 네가 나를 본 것과 내가 장차 네게 보여줄 일에 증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이 백성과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너를 건져내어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낸다. 이것은 그들의 눈을 열어주어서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서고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며 또 그들이 죄 사함을 받아서 나에 대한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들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말씀 묵상. 아그립바 왕 앞에서. 오늘은 육이오 전쟁 발발 칠십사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참혹한 동족상잔의 비극이 시작된 날입니다. 세상에는 전쟁을 자기 이익의 수단으로 이용하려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차라리 태어나지 말았어야 할 마귀의 자식들입니다. 마귀의 자식들이 판을 치지 못하도록 더욱더 근신하여 기도해야 하는 어둠의 때입니다. 오늘 묵상 말씀은 아그립바 왕에게 한 바울의 변호와 바울의 다메섹 체험에 대한 세 번째 증언입니다. 오늘 묵상의 첫째는 우리의 소망은 무엇인가? 입니다. 바울은 먼저 아그립바 왕에게 자신을 변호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생각한다고 말합니다. 이유는 아그립바가 유대인의 풍속과 쟁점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의 아그립바는 사도행전 십이 장의 헤롯 아그립바 일 세의 아들인 헤롯 아그립바 이 세입니다. 이십삼 일 주일 묵상에서 아그립바 일 세를 헤롯 대왕의 아들이라고 한 것을 헤롯 대왕의 손자로 정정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인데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바로 그 소망 때문에 도리어 유대인들에게 고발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칠 절 전하, 나는 바로 이 소망 때문에 유대 사람에게 고발을 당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대인들과 바울의 소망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의 구원입니다. 바울은 부활의 예수 안에서 자신들의 소망이 이루어진 것을 깨닫고 발견한 것입니다. 팔 절 여러분은 어찌하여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을 살리신다는 것을 믿을 수 없는 일로 여기십니까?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의 부활을 부정하며 스스로 구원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구원은 자신들이 생각한 이스라엘의 구원과는 너무 달랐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소망이 있습니다. 소망의 내용은 다를지 몰라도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극단적으로는 죽는 것이 소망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죽는다고 모든 것이 해결되고 소망이 완성되는 것인가요? 당연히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을 사는 사람으로 당연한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그 소망을 이루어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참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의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천국은 영원히 영생하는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의 부활이 이런 사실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 안에서 비로소 구원의 진리와 소망의 성취를 깨달은 것입니다. 부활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기독교 교리가 아닙니다. 부활은 이미 일어난 사건이며 앞으로 일어날 사건입니다. 부활은 새로운 몸으로 영원에서 영원히 사는 신비의 극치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신앙은 초월이 아니고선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비밀입니다. 이 초월적 신앙으로 인해 그리스도를 위해 희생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둘째는 바울의 세 번째 증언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회심 사건을 세 번째 증언합니다. 사도행전에는 바울의 다메섹 회심 사건에 대한 증언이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는 그만큼 바울의 다메섹 회심 사건이 중요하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다메섹 성을 앞에 두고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이후 바울의 인생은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이전의 바울은 없어지고 완전히 새로워진 바울이 나타났습니다. 이름도 사울에서 바울이 되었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으로 존재와 신분이 새로워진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새로워지는 길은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를 만날 때입니다. 부활하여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날 때 존재와 신분과 삶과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만난 것인가요? 나는 예수님을 만난 것일까요? 우리가 말하고 전하는 예수를 진정으로 만난 것일까요? 아니면 학습된 종교적인 결과인 것일까요? 우리는 바울처럼 빛의 예수를 직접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사도 베드로의 말씀처럼 개역개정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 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아멘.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것입니까? 어떻게 보지도 못한 예수를 사랑하고 믿습니까? 성령으로 된 일입니다. 성령으로 된 영적이며 내면적이며 인격적이며 신앙적인 일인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성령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입니다. 이 은혜 안에서 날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 예수님과의 관계를 깊이 해가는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사명을 위하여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부르신 이유와 목적을 증언합니다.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자, 일어나서 발을 딛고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목적은 너를 일꾼으로 삼아서 네가 나를 본 것과 내가 장차 네게 보여줄 일의 증인이 되게 하려는 것이다. 나는 이 백성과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 너를 건져내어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낸다.
이것은 그들의 눈을 열어주어서 그들이 어둠에서 빛으로 돌아서고 사탄의 세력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며 또 그들이 죄 사함을 받아서 나에 대한 믿음으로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들게 하려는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어두움이 깊은 시대입니다. 어둠의 왕인 사탄이 사람들을 장악하고 악을 저지르게 하고 있습니다. 죄를 죄로 모르고 악이 악인 줄 모른 채 거침없이 죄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살인, 폭력, 간음, 음행, 거짓말, 사기 등등 버젓이 악을 행합니다. 곳곳에서 마귀들이 영혼과 인생과 공동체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 된 우리가 더 철저하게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 있어야 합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시는 분은 우리가 아니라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개역개정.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그리스도의 속죄와 생명의 은혜로 성령과 기도의 능력으로 어둠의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의 일을 멸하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주님께서 천국 복음을 위해 부르신 자로 부르신 길을 가지 않는 것은 가시 채찍을 발로 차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중보기도. 주님, 성령으로 된 믿음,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의 관계를 깊이 맺게 하시고 다시는 이 땅에 육이오 전쟁 같은 참혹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 주시옵소서. 마귀의 일을 도모하는 자들을 주님의 능력으로 속히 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도들의 중보기도를 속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